예, 월요일 개장 팔 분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시세포착 종목 발굴할 텐데요. 유안타증권 스타피비센터 장기환 이사님 오늘 함께합니다. 이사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종목 어, 리뷰, 종목 리뷰 시간은 좋은 시간입니다. 수익률이 좋으니까요. 팔월 십이일 날 다원시스가 목표가 달성했군요. 한번 봐주십시오.
네, 다원시스 하면은 이제 제가 이제 그 노후 지하철 교체 수혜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최근에 그 어떤 투매가 나왔었죠. 우리가 팔월 초에 나왔던 투매의 회복을 이제 다 했던 겁니다. 아, 우리가 이 회사를 이제 주목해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두 가지. 그러니까 노후 교체에 대한 수요. 우리가 지하철 이 호선을 타보면은 다원시스가 만든 그 지하철이 가장 쾌적하고 좋았던 것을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은 나중에 뭐 사, 오, 칠, 팔 호선 교체할 때도 이 회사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양이 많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 거기에 또 한 가지 이제 우리가 플라즈마, 그러니까 핵융합 발전에 관련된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 이것은 미래 먹거리를 위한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국가의 전략적인 차원, 그리고 한일 간의 어떤 경제 전쟁에 있어서의 어떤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단기적으로는 이제 물량권에 접어들기 때문에 탄력의 둔화가 이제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종목의 교체도 필요할 텐데 나중에 충분히 조정하고 나면은 이 이러한 그 재료에 따라서 추가 상승이 얼마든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전에 목표가를 도달했기 때문에 어, 장중 고점에 매도하고 종목 교체, 그리고 나중에 조정받으면 재차 매수, 이런 어떤 전략을 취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어서 오늘 관심주입니다. 오늘은 농기계 관련주 가운데 기업을 선택하셨어요?
네, 오늘은 그 대동공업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한 몇십 년간 그냥 어떻게 잠자고 있었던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 우리가 이제 그 북한 관련해서 한번 농기계 수요 이런 거에 뭐 호재를 한번 받은 적도 있지만 그게 계속 이어지진 않았는데, 뭐 또 일본 관련해서 또 최근에 또 새롭게 이제 부각되기도 하고 뭐 여러 얘기가 있었지만 가장 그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대동공업 하면은 우리가 경운기를 비롯해서 뭐 과거에 이제 잘 아시는 이제 경운기, 그리고 이제 트랙터, 콤바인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대부분의 이런 농기계를 이제 국산화를 선도를 해서 지금 대부분의 종목을 또 수출도 많이 하고 있는 이런 겁니다. 그 이후에 이 회사가 이제 실린더와 관련된 거, 그러니까 엔진의 그 실린더죠. 이런 실린더 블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도 선도 기술, 그리고 압축과 관련된 거, 그래서 현대자동차라든가 뭐 두산인프라코어라든가 이런 쪽에 지금 현재 납품을 하고 있는 또 기술력을 가진 기업으로서 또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아, 올해부터 이제 새롭게 주목할 수 있는 그 새로운 요인이 된 거는 영업이익률이 이제 팔 퍼센트대에 이제 접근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이 분기에 이백이십육억의 그 영업이익이 낸 거, 아주 뭐 급증한 거죠. 전분기 대비 백사 퍼센트지만 올해 이제 새로운 그 변화, 이런 모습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미국의 중소형 어떤 트랙터의 판매가 증가되는 거, 이런 것도 하나 요인이고, 우리 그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그러니까 미얀마라든가 이런, 어, 동남아를 방문했는데 이런 쪽에도 새로운 또 그 접근이 가능한 거고, 그리고 남북 관련해서도 접근 가능한 거, 그리고 그 일본을 극복할 수 있는 그 농기계주, 여러 가지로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아지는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적에 기반을 해서 주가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일 차 상승을 아주 잘했는데 조정을 받고 나면은 이 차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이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이 차 상승 전에서의 저점 매수는 유리할 것이다. 이렇게 한 판단을 드리면서 가격 전략은 오천이백 원의 매수가를 드리겠고요. 목표가는 칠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사천구백 원 이런 가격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농기계 관련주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죠. 대동공업을 오늘 어, 새로운 관심 종목으로 주목해봤습니다. 유안타증권 스타피비센터 장기환 이사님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